꼬나, 진솔이 오빠를 그렇게 기다려? 응? 오빠 안 나와. 꼬나 가자니까? 우리 꼬니가 지금 오빠가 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는데 오빠가 안 나와요. 근데 오빠는 지금 샤워하고 있는 중인데 안 나가기로 했잖아. 아유, 오빠 기다려? 꼬나, 가자 가자. 우리끼리 가자. 어. 어구, 또 쳐다봐. 또 기다려. 어구 어구. 꼬나, 우리끼리 가기로 했다. 이리 와. 그 아무리 엘리베이터 봐도 오빠 없어. 꼬나 일로 와. 가자. 우리끼리 가자. 엄마하고 가자. 아이고 자식. 꼬나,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올라가. 일로 와. 아이고, 일로 와. 한쪽 다리 들고 오빠 오는지 보는 거야? 안 와. 가자. 아이고, 일로 와. 가자. 응, 위에 올라가. 위로 올라가자. 일로 가. 아이고. 꼬나, 오늘 여기서 시간 다 보내겠어. 오빠 안 온다고. 응? 어, 우리 꼬니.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꼬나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너 사진 찍어준대.
아우, 꼬나.
아유, 좋아가지고.
아, 야. 아, 나 진짜. 꼬나. 안 갈 거야? 진솔이 오빠 인터폰 한번 해보자. 자, 여기 인터폰 눌러보자. 기다려봐. 꼬니 기다려. 아, 아니다, 아니다. 참. 인터폰 하기로 했는데 엄마가 집을 눌러버렸네. 꼬나. 우와. 꼬나. 우리 가야지. 산책 가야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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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와. 산책 가지도 못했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가자. 아이고, 이제 가네. <laughs> 아이고, 이제 가. 그냥 맘 놓고 가. <laughs>